온수밸브를 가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제가 이 카메라를 들고 하기 때문에 약간 하던 부분이 약간 잘 안 될 수도 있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뒤에를 열면은 이런 모양이 되어 있습니다. 먼저 이게 이제 온수밸브죠. 보시면은 요게 이제 물때가 많이 흐른 겁니다. 물이 새가지고 물이 많이 흘렀기 때문에 이 밸브는 이제 갈아줘야 됩니다. 자, 한 개만 갈면 되지 않고요. 두 개를 다 갈아야 됩니다. 먼저 이제 여기 연결되어 있는 전선을 뺍니다. 한 손으로 하기 때문에 빼시고요. 이것도 빼시고, 그다음 밑에 보시면은 클립이 있습니다. 클립. 요 클립을 어떻게 빼시냐면 이렇게 뒤에를 이렇게 눌러 주시면 이렇게 벌어져요. 이렇게 간단하게 뺄 수가 있습니다. 여기도 이제 빼줍니다. 네. 자, 그러면 일단은 이 상태에서 밸브를 빼시는데요. 이 밸브를 뺄 때는 잠깐만요. 이 상태에서 그냥 이거 이제 원래 여기가 이제 이 온도 감지봉 잭인데요. 원래 이렇게 돼 있어요. 요걸 이제 이것도 빼주셔야겠죠. 한 손으로 하다 보니 잘 안 되네요. 자, 빼주시고, 자, 이걸 빼줍니다. 뺄 때는 이렇게 약간 돌려주시면서 이렇게 이제 돌리시면서 위로 이게 빼게 이렇게 위로 이렇게 돌려줘서 이렇게 빠지죠. 네, 빠졌습니다. 옆에도 마찬가지로 빼줍니다. 예, 뺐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 안쪽에 물 나오는 부분 연결되어 있고 여기도 빼줍니다. 저기 어디 있냐? 여기 있죠? 요거 그냥 잡아당겨줍니다. 이렇게. 또 뺐습니다. 자, 보시면은 밸브가 이렇게 색깔이 변해 있죠? 이 여기 보면 이제 그 색깔이 약간 빨간색 오링이 있는데 요게 탄력성을 잃었기 때문에 이게 이제 보일러통이 뜨거워졌다가 식었다 하면서 이 고무가 탄력을 잃어 가지고 물이 새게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원래 이 밸브 색깔이 이런 색깔이 아닌데 이게 열에 이제 노출되다 보니까 이렇게 경화가 돼 가지고 나중에 크랙이 가게 되고 여기서 물이 새게 됩니다. 새 밸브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일단은 정지시키고요.
예, 이게 이제 새 밸브입니다. 이 새 밸브하고 요 보시면 이제 비교가 많이 되죠. 예. 자, 이제 새 밸브를 이제 갈아 보겠습니다. 한 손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요거다 이렇게 고무 호스에다 연결을 해야 됩니다. 일단은 제가 준비해 놓겠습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준비해 놨습니다. 이렇게. 자, 여기를 이제 끼겠습니다. 낄 때는 그냥 위에서 자, 이렇게 자, 이게 돌려주시면 됩니다. 그냥 이렇게 돌려서. 자, 껴졌죠? 이쪽 것도 끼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눌러주면 됩니다. 그냥. 네, 들어갔습니다. 네, 잭을 연결해 줘야겠죠? 이 잭은 색깔 구분만 있지 뭐 플러스 마이너스가 없기 때문에 그냥 껴주면 됩니다. 네. 예, 앞쪽에도 연결을 해줘야겠죠. 간혹가다 이걸 까먹는 분이 계시는데 이걸 안 하게 되면은 물이 바닥에 흐릅니다. 예, 이쪽도 껴주고요. 네, 다 연결을 했습니다. 보이시죠? 여기랑 여기 연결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클립을 껴줍니다. 클립은 일단은 요 홈이 있어요. 여기 보시면 홈이 있는데 일단 홈에다 끼워 놓으세요. 벌려서 이렇게 끼워 놓으시고 여기다 이렇게 낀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움직이면은 딱 껴집니다. 이렇게 일부러 맞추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 다음에 이거를 돌려주면 이렇게 됩니다. 그 다음에 뒤에 이제 여기는 물 조절하는 건데, 이건 한번 꽉 조여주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꽉 조인 상태에서 반 바퀴, 자, 이 꽉 조인 상태에서, 자, 보이게 하면 이렇게 한 45분 정도, 여기도요. 이 정도를 맞춰줍니다. 이렇게 교환하면 됩니다.